김포 마을 유튜브.
요새 짜장은 짜장이 아니야.
짜짜롱이다.
저는 주식이 짜장면입니다. 대만 화교.
네.
제가 캐피탈 호텔 출신이에요. 호텔 수준으로 하고 있어요. 예.
이야, 호텔 수준의 짜장면 3,000원에 먹을 수 있다. 정말 괜찮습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네.
쌀 또한 김포 쌀.
네.
최고 좋은 쌀을 쓰고 있습니다.
한 어느 정도까지 이 가격을 유지하실 생각이신가요?
평생이요?
평생. 홍보가 좋습니다. 말하면서 먹으니까 힘들다.
김포의 자랑 태화관에 찾아온 김포마을 유튜브, 저는 조성륜입니다. 반갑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우리 공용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많이 얼굴 보셨죠? 김포에서 오랫동안 여러분의 영양을 책임져 오셨기 때문에 안 먹어보신 분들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신도시에서 새로 오신 분들도 많으니까 김포의 자랑 태화관을 좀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찾아뵙고요. 바로 방금 저 주방에서 요리돼서 나왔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어우, 전 주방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불 펴고 자도 되겠더라고요. 맛의 철학.
음식은 오랫동안 경험이 있어야 돼요. 여기가 57년 됐어요. 할머니 때서부터.
할머니서부터 여기서 계속 57년간.
예.
이야, 57년이면 뭐 한국 근현대사의 역사를 그대로 여기서 겪으셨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야, 지금 학생이라던가 장성한 분들도 전부 다 언제든지 와서 가족들이랑 같이 먹는 그런 공간으로 워낙 유명하잖아요.
예.
예. 이 가게 이름 태화관 어떻게 지으시게 된 건가요? 이야기 알고 계신가요?
우리 여기 할머니께서 태화관을 지신 거예요.
네.
그 남편하고.
그러시군요.
화교들은 주로 관, 반정, 장, 루 이렇게 나와요.
네. 관. 짜장에서 냄새가 아주 훌륭하고요. 여기는 다른 곳보다 다르게 이제 유니짜장을 기본 메뉴로 하시잖아요. 빛깔도 너무 좋고요. 정말 다르다고 느꼈던 거는 하나도 달지 않고 짭짤한 게 고기 본연의 맛이 많이 일더라고요. 그리고 메인 메뉴죠. 짜장면의 친구 단짠 단짠 이제 콤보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탕수육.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하시고 언제부터 이렇게 가격을 유지를 동결하셨어요? 전 짜장면이 3,000원이고 깜짝 놀랐습니다.
경기가 어려우니까 뭐 봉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한 어느 정도까지 이 가격을 유지하실 생각이신가요?
평생이요?
평생. <gasps> 이야, 정말 무서운 말입니다. 보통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식은 깨끗해야 돼요.
네.
그리고 정성이에요.
네.
야채라든지 이게 잘게 이렇게 쓸어야 돼요.
네네.
요새는 짜장면 집 가면 야채가 길잖아요.
네네네.
크잖아요. 그런 짜장은 옛날에는 없었어요.
탕수육 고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만드시죠, 보통?
최고 좋은 고기를 쓰고 있어요.
부위는 어딘가요, 부위는?
무왕 등심 탕수육이라고 대한민국에서 최고 비싼 고기입니다.
무왕 등심 탕수육.
예.
그렇군요. 어쩐지 촉감이 남다르더라고요. 자, 여기에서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방금 튀겨서 나와서요. 열기가 카메라 넘어서도 보여질지 모르겠네요.
직접 식사하실 때도 많이 만들어 드시고 그러세요?
저는 주식이 짜장면입니다.
주식이 짜장면.
네.
자신 있으시니까 웬만한 요리보다는 바로 춘장을 볶아서 만드시는 게 훨씬 맛있으신 거죠?
당연하죠.
오늘은 밥을 먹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십니까?
볶음밥도 맛있습니다.
볶음밥이요?
예. 옛날식으로 볶아서 바로바로 쌀 또한 김포쌀, 최고 좋은 쌀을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옛날식하고 뭐 요즘식하고는 어떻게 다를까요?
요즘식은 볶음밥이 아니죠. 예.
기름에 적신밥이다.
아니죠. 비빔밥이라고 봐야죠.
비빔밥. <laughs> 그렇군요.
비빔밥. 예.
옛날식으로 하려면 어떤 걸 신경 써야 될까요? 볶음밥에?
밥을 꼬들꼬들하게 잘 볶아야 되고요.
네.
맛있어야 돼요.
어, 네.
또 일단은 또 한 번 얘기하는데 깨끗해야 돼요.
깨끗해야 되죠. 어유.
자기가 먹는 음식같이 생각하고 손님들한테 그렇게 해줘야 돼요.
네네네. 음. 태화관을 찾아주시는 손님분들에게 하실 말씀 한번 해주시죠.
짜장, 짬뽕, 볶음밥, 탕수육 진짜 맛있습니다.
네. 음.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맛있다 그러는 게 아니라 손님이 맛있다 그래요.
네. 그렇죠. 자, 여기서 제가 참지 못하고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부합니다.
짜장의 향이 엄청 좋은데요. 가볍게 앞부분만 살짝 비벼서, 네. 열기가 바로 전해져 오네요. 조금만. 예, 예. 야, 말씀하신 대로 사장님께서 더 신경 써서 그러신지 훨씬 맛있고 향기롭네요. 건강 관리는 잘하고 계시죠?
잘하겠습니다.
네, 맛있는 음식을 만드시는 분들은 건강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요. 앞으로도 김포 시민들에게 이렇게 맛있는 짜장면과 탕수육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냥 이 짜장면에 대해서는 박사지 뭐.
그렇죠. 바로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
요새 짜장은 짜장이 아니야.
예. 짜짜론이다. <laughs> 예.
짜장, 짬뽕, 볶음밥, 탕수육은
네.
제가 캐피탈 호텔 출신이에요. 서울에 호텔 수준으로 하고 있어요.
네.
예.
이야, 호텔 수준의 짜장면 3,000원에 먹을 수 있다. 정말 괜찮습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네. 몇 살 때부터 같이 아버님이랑 같이 하신 거였어요?
저 태어날 때부터 짜장면 집이었어요.
태어날 때부터요? 네.
제가 화교입니다. 화교.
네, 네.
화교 아시죠? 대만 화교.
네. 근데 어렸을 때는 반항도 하고 싶었을 거 아니에요? 아빠, 나 짜장면 안 먹을 거야.
아니에요. 저는 짜장면 많이 먹고요.
네. 네.
우리 아버지 한 거 많이 먹었어요.
그렇군요.
물만두 뭐 이런 거.
아버님 혹시 건강하신가요?
돌아가셨어요.
아쉽습니다. 지금 다시 그 대결이 성사될 수는 없지만은 비교해 보시면 아버님 짜장과 내 짜장 비교해 보면 누가 더 맛있다.
다 아버지한테 배운 거니까 뭐 아버지가 실력이 더 낫겠죠.
아유, 이 소리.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수원에 공화춘이라고 있어요.
네. 네네.
인천만 있는 게 아니라 거기 주방장입니다.
이소룡처럼 그 사람의 실력이 돌아가시고 나면 전설처럼 이제 부풀려지는 게 있는 것처럼 냉정하게 평가해 보시면은 아버님 짜장보다는 내가 이 부분이 좀 더 낫다 뭐 그런 거 있을까요?
아버지가 낫겠죠. 제가 뭐 어떻게 따라갑니까?
아, 이거 또 이렇게 <laughs> 자, 겸손하시게. 짜장 맛이랑이 단련이 되나요? 계속하면 할수록 더 맛있어지나요?
또 얘기하는데요.
네네.
깨끗해야 되고 정성이고, 요새는 볶음 춘장도 나와요.
음, 네. 음,
볶음 춘장 저는 절대 안 써요.
네네.
직접 볶아서 직접 손님들한테 줍니다.
네네.
짜장, 짬뽕, 볶음밥, 탕수육 요것만 잘합니다.
음, 네. 가장 중요한 것만 잘하시는군요. 댁에서는 드실 때 직접 요리하시기도 하시나요?
원래 안 해요. 집에 가면 안 해요.
잘 안 하시고요.
예.
네. 한식 중에는 난 이건 좀 자신 있다 그런 것도 있나요?
있죠.
뭡니까, 뭡니까?
칼국수?
아, 칼국수. 면은 어떻게 칼로 직접 다 썰으세요?
네.
그러시군요. 국물 베이스는 멸치 국물, 바지락 국물.
밴딩입니다.
밴댕이. 밴댕이 국물로 한 칼국수. 와, 이거 겨울 한정으로 여기서 같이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요?
그런데 안 되죠.
네네. 정체성이 있어서. <laughs> 취미생활이라던가 뭐 그런 거 있으신가요?
교회나 열심히 다니려고 합니다.
그러시군요.
모태신앙입니다. 모태신앙.
그러시군요. 세상에. 짜장면 외에도 신앙이 있었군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합시다. 아, 힘들어.
아.
힘들어. 그리고 편집해가 좋은 것만 갖다 집어넣어요.
<laughs> 네네네.
다 불었어, 다 불었어. 다시 해드릴까, 짜장면은?
아닙니다. 예, 그럴 리가 있나요?
짜장면 다시 할게.
아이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아니야, 맛있게 먹어야지.
아니에요. 막 이거 충분히 맛있습니다.
아니야, 여기 침도 튀기라고 내가 데려줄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 데려줄게, 데려줄게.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불어서 못 먹어. 탕수육은 먹어도 돼.
네.
에? 짜장면 금방 돼.
엄마 거 찍어.
이거 재밌네, 이거. 이거 김포 유튜브 치고 나오는 거예요?
김포마을 유튜브라고 합니다.
김포 유튜브?
맛평가.
여기 그대로 전해져서 그런지 이제까지는 다른 탕수육 먹었을 때 오이의 존재는 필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튀김의 향하고 오이의 향이 어울리는 게 제2의 핸드릭스를 떠올립니다. 핸드릭스 그냥 마시는 것보다 오이를 조금 넣으면 향이 확 살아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오이 조각 하나가 이 뜨거운 탕수육, 찹쌀 탕수육하고 어울려서 향미를 배가시키네요. 당연히 뭐 촉감이라던가 씹는 정도, 그리고 튀김옷의 바삭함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많이 달지 않은 것도 굉장히 좋아요. 짜장도 그렇게 짜지 않거든요. 근데 단짠 조합이 이제 양극으로 가면 먹고 나면 더부룩해지고 그러는데 마치 꿀이나 조청처럼 은은한 단맛에 탕수육과 그리고 고소하고 짭조름한 짜장면 콤보가 좋습니다. 말하면서 먹으니까 힘들다.